Grenade!
진행.
아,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
쟤는 쟤는 어 어 어 뭐야?
안돼.
어, 뭐야.
이렇게 환영해주는 이건 뭐죠?
그니까요.
여기 뭐가 있나? 안 보이는데.
그러니까 뭐가 뭐가 있나?
뭐 있어요?
아니 아니 어떻게 보고 쏘는 거지?
어, 있다 있다.
어
어허, 명사수야. 너무 아파.
<laughs>
Man down, man down.
Fire.
그라나다 투.
Reloading.
어.
오, 사망.
안돼! 일어나요! 일어나란 말이야! 일어나! <laughs>
어머. 어 어 어.
어, 뭐 잠깐 이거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사망. 어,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 안돼.
아, 안돼. 위쪽에? 거기 먼저 가시.
Door peeking. 섬광탄 준비. 섬광탄 준비. Peeking.
섬광탄 없다. Frag grenade.
Flash out.
다 죽어라.
도망쳐. 붐. Let's go,
Go go
진입.
let's go.
go.
Let's go, let's go.
어.
어, 문 열려있다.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.
Bleeding, bleeding.
Clear.
Clear. 문 닫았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위로 올라가시죠.
오케이 오케이.
어. 잼?
웨지 박아놨습니다.
누가 도어에다 도어에다 잼 발라놨어.
좋습니다. 아, 이것도 맛있게 먹으면 좋긴 하죠.
어라?
어, 어, 터진다.
어어어어.
아, 왜 안 터져?
아이, 중국산 가져오셨네.
Flash. Grenade.
진행.
아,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
쟤는 쟤는 어 어 어 뭐야?
안돼.
어, 뭐야. 네.
아니 여기 아군 두 명이 자고 있는데? 아니, 너무 피곤했나?
Flash ready.
문, 문 잠, 잠겼다 잠겼다.
어, 어 잠깐만.
어, 무릎에 구멍이 나셨는데?
섬광탄 다 썼다.
갑니다. 하나 둘 셋.
뿜.
Go go go.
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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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심장이 으아.
어.
<laughs> 으아.
오,
진짜 진지하게 빡겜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. 하지만 저희는 빡겜팟이 아니기 때문에.
어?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? 전 빡겜하고 있는데.
빡겜팟으로 갈까요, 저희?
저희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건데.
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아, 아 나만 나만 진심이 아니었구나. 아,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뭐가 됩니까, 여러분들.
<laughs> 나쁜 사람.
오케이, Let's go. 어, 혹시 그것도 총인가요?
어, 맞습니다. 제 제가 애용하는 주먹입니다.
오, 좋습니다.
오, 저기다.
사격 사격. 어, 앞에 전방에 사람, 전방에 사람,
어,
투명 사살.
이 사람 죽였다, 죽였다.
전방에 사람. 제가 죽였습니다.
블루 블루 블루.
화장실에서 소리 납니다.
여기 전방에 용의자, 여기 용의자.
누가 똥 싸?
그 멋있는 총으로 보여주시죠.
문 활짝 열어주십시오.
꼼짝 마. 제가 죽였습니다.
어, 좋습니다.
대박. 레이저 총이군요.
제가 보고 있습니다. 어, 있습니다.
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.
어, 바로 앞에 있습니다.
진행, 진행. 어, 잡았다.
어, bleeding.
이 층으로 용의자 한 명 올라왔습니다.
확인했습니다. 컷.
가시죠.
아, 바로 여기.
어디 계신가요?
대장 내시경 준비.
안돼, 수면 내시경.
우측에 용의자. 우측에 용의자 둘.
운영회사. 저쪽 둘 확인.
바로 전방에. 어어어어어
어, 제가 몸으로 막았습니다. 어, 잠깐, 얘 뭐야?
어, 어,
아니, 뒤에 나타났는데요?
깜짝아.
안돼.
어, 피피에피님 사망.
어, 깜짝아.
진행, 진행, 진행.
진행, 진행, 진행.
피피님 사망.
어,
아, 아,
재장전, 재장전. 좌측 진행.
어,
어.
아군 사망, 아군 사망.
<laughs>